안 질겨가지고. 맛이, 맛이 없어 보이는데. 딱 봐도 맛이 없어. 냄새도 뭔가 불편한 냄새가 올라오고 있습니다. 맛있게 먹고 싶었는데. 면 엄청 불었지?
이거 인종차별 아니야?
그 정도야? 근데 유럽에서 이렇게 파스타를 먹어? 어, 토마토 스프인데 이거?
이것도야. 심지어 짜.
제가 오늘 크로와상을 하나 샀거든요. 집에서 먹으려고. 아주 그게 잘한 것 같습니다. 이 할머니들이 뭐 먹는지 봐야 돼. 어떻게 이렇게 불려서 나오냐? 너는 미리 삶아놨나?
그런 거일 수도 있어. 왜냐면 빨리 나왔잖아.
우리 짬뽕집도 이렇게 안 주는데. 이제 낫다.
이게 나? 근데 짜지 이거?
매콤한 맛이라도 있네. 뭐의 타입?
오늘 파티가 있나 봐. 인종차별 맞지 이거?
지금 사실 저희는 약간 노인정을 잘못 온 느낌입니다.
문제는 이게 만 원 막 이랬던 거잖아.
거짓말 오, 육천 원. 한국도 이렇지 뭐.
이런 퀄리티가 이러진 않아.
아, 그래, 그치. 이건 괜찮은데? 짭짤해서 그런가? 난 토마토가 맛있을 줄 알았는데.
노인들을 위해서 잘 씹어 먹으라고 일부러 이렇게 터치해준 거 아닐까?
음, 그럴 수도 있겠다. 원래 이렇게 먹나? 어쨌든 다 먹었습니다.